파스타, 스파게티 면을 한번 또 삶아 보도록 할게요. 스파게티 면도.
네, 우리 젊은 분들은 이제 파스타라고 많이들 하시죠. 왜냐하면 이제 이탈리아 요리 중에 파스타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신데, 사실상 조금 우리 나이가 좀 있으신, 예, 우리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 파스타보다는 그냥 스파게티로 많이 알고 계시죠. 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오늘 사용하시는 면은 어떠한 면인가요?
어, 사실 파스타라고 하시는 분, 파스타라고 하면은 스파게티랑 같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파스타라는 거는, 어, 이런 이탈리아에서 반죽되어진 모든 것들을 파스타라고 해요. 뭐 라비올리, 스파게티, 라자냐, 링귀니, 펜네 이런 거를 다 파스타라고 하고, 어, 그 중에 스파게티는 종류가 한 종류예요. 오늘은 스파게티보다 약간 한 단계 좀 더 얇은 스파게티 니라는 면을 삶고 있습니다. 사 분 정도 삶아주시면 돼요. 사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고, 보통 여기 스파게티 봉지에 보면 집에서 다들 스파게티 한 번씩 해 드시나요? 어, 해 드시는데, 어, 해 먹으면 주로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그 맛이 나던가요? 안 나시죠? 어, 오늘 제가 맛있게 만드는 방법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 스파게티 봉지에 보면은 몇 분을 삶으라고 쓰여 있어요. 보통 보면 스파게티 면 같은 경우는 칠 분 정도 아니면 팔 분 정도 cottura 라고 해서 요리 시간이 쓰여 있는데, 칠 분 정도를 지금 삶았느냐? 아니죠. 지금 한 절반 정도 되는 시간, 한 사 분 정도가 지금 제가 삶게 됐죠. 사 분 정도를 삶고, 그러면 사 분 정도 삶게 되면은 굉장히 꾸덕꾸덕한 상태가 되어 있을 텐데, 그 상태를 만들어져 있는 소스에다가 비벼주는 거예요. 그래서 삼 분 정도 비벼주게 되면 약 칠 분 정도가 되면 맛있는 파스타가 완성됩니다. 이제 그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집에서 해 먹었을 때 맛이 안 났던 이유는 칠 분 삶아라 해서 칠 분 다 삶고, 네, 소스에 볶아라 해서 볶았더니 면이 퍼져버려. 그쵸? 요런 것 때문에 어, 집에서 하면 맛이 안 나. 예, 요런 부분을 많이 느끼셨을 텐데, 자, 말씀해 주셨죠? 약 절반가량 한 사 분 정도를 물에서 먼저 삶고 나머지 한 삼 분 정도를 소스와 함께 다시 익혀주는 시간 이렇게 가지시면 이따가 보시면 아마 모습이 달라질 거예요. 네, 눈으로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을 거니까 그때 한 번씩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한